안녕하세요. 심리상담 내담자 유튜버 거북입니다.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비자발적 백수가 된 저의 일상을 찍어봤습니다. 사실 은둔 고립 청년에서 알바를 시작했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사대보험을 가입한 알바를 하고 있어서 백수는 아니지만 흔히 말하는 그런 직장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저는 백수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편의점 알바랑 식당 알바 두 개 하고 있는데요. 흔히 말하는 직장의 개념이 있잖아요. 그거는 제가 대인관계에서 사람을 무서워하기 때문에 지금은 구하지를 못하고 있고, 그래서 처음에 사람과 같이 일하지 않는 혼자 일하는 편의점을 일을 했다가 조금 그 시간이 적응이 되고 나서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삼십 대인 저가 계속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지속하고 있다는 것이 가끔은 너무 서러울 때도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타지에서 계속 생계를 이어나가고 있다는 것에 스스로 대단하다고 느끼면서 양가 감정을 굉장히 느껴요. 사실 저의 과거와 비교하면 굉장히 많이 나아지고 괜찮아졌는데, 아무래도 다른 사람이랑 비교를 하다 보니까 또 작아지는 때가 오더라고요. 사실 지금 노트북도 고장이 나서 원서를 제대로 넣을 수도 없고 그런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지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지금 이 시간을 즐겨보자라고 최대한 마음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를 채우는 시간으로 만들려고 노력하고 또 즐거운 시간으로도 만들려고 노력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꾸도 열심히 재밌게 하려고 하고요. 이렇게 온전히 나에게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살면서 얼마나 될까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많이 저를 위해서 시간을 쏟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다꾸 완성됐네요. 다꾸가 완성됐으니까 또 새로운 얘기로 넘어가 볼까요?
오월이 제 생일이 있는 달이거든요. 그래서 몇 가지 선물을 받았는데 그 중에서 교보문고 십만 원 기프티콘 그걸 받았어요. 그래서 문구도 많이 사고 책도 조금 사고 그렇게 구매한 하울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제 얘기 또 시작해 볼게요. 저를 채우기 위해서 다양한 종류의 책을 읽으려고 노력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책을 샀습니다. 또 현장에서 책 산 거 하나 더 있고요. 특히 제가 에스에프 영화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요즘 에스에프 영화에 양자역학 얘기가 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큰맘 먹고 양자역학 책을 사봤고 같이 리뷰해보고 싶은 영화가 있어요. 그것도 구월 전에 한번 들고 와보도록 해볼게요. 이거는 차인데요. 제가 캐모마일 티를 먹고 있었는데 맛있다고 해서 이 브랜드를 찾아서 지인분이 선물해 주셨어요. 이거는 피치 우롱티인데 제가 지금 마시고 있는데 굉장히 향이 좋고 피치보다는 우롱티의 향이 더 짙은 맛이 납니다. 제가 복숭아를 좋아하는데 그걸 기억해서 이거를 골라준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제가 지금 힘든 상황 속에서도 지인의 뭔가 이렇게 저를 기억해주는 것들을 뭔가 붙잡으면서 있는 게 또 아, 참 다행이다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다 생일 선물로 받은 거기 때문에 남돈내산입니다. <laughs> 피피엘이나 뭐 특정 브랜드에서 선물은 절대 아니고요. 제 지인분들이 사주신 거입니다. 아, 그리고 정신과 상담을 제가 이번 주에 시작을 했어요. 근데 정신과 상담에서 트러블이 있어서 아마도 지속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처음 심리상담 내담자이자 정신과 상담 내담자 두 개 다 상담을 하는 유튜버로 소개가 됐는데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진행이 될지 모르겠어서 그 부분은 앞으로 영상에서 계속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원에 민원을 제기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제가 너무 화가 차가지고 지인들한테 막 카톡을 보냈어요. 그래서 지인 중에 한 분이 민원 제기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알려주셔가지고 알게 됐는데, 여러분도 민원 제기할 일이 있으면 찾아서 민원 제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우선 다음 주 심리상담사 선생님과 상담이 있기 때문에 먼저 상담을 해보고 제가 최종적으로 어떻게 결정을 할지가 결정이 될 것 같아요. 참 나한테 맞는 상담자를 찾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그 민원 제기하는 방법을 오늘 알았어요. 그래서 오늘 알아서 또 시장에 가가지고 아, 안 되겠다. 나를 진짜 엄청 많이 아껴주자 라고 생각해서 제가 이 장을 봤습니다. 근처에 시장이 있거든요. 아, 그 십오 분 걸어야 하는데 시장에서 정말 요리할 수 있는 것들 사가지고 저 요리 잘해서 힘내가지고 열심히 살려고요. 그러니까 좀 나를 아껴주면서 지혜롭게 살아보겠습니다. 저 사전투표 했거든요. 그래서 인증했습니다. 이거 다이어리 꼭 붙이려고요. 저의 어쩔 수 없이 백수가 된 저의 일상을 담아봤는데요. 사실 영상을 찍는다고 조금 더 열심히 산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영상의 순기능인가 스스로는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는데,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를 여러분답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다음 주 토요일에 또 봐요. 안녕!